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소비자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병원 인테리어에 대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사실 병원 개원하려는 원장님들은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을 거고요. 이미 주변 동기나 선후배 개원의들 병원도 가봤을 테고 어느 점이 불편하고 편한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병원 잘한 업체라고 우리 병원 잘한다는 보장 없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건물이 다르고 그래서 인테리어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죠. 상하수도 배관도 다를 테고 전기 배선도, 그리고 결정적으로 원장님이 원하는 디자인과 공간 구성, 그리고 동선도 다를 겁니다. 이렇게 다른 인테리어 환경에서 좋은 인테리어를 만드는 작업은 특히 신규 개업이라면 매일 들러서 확인하고 변경사항 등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진료를 하면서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여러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병원 인테리어는 네 가지를 먼저 생각하고 진행해야 합니다. 첫째는 예산 범위겠죠. 사실은 예산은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개원 전 입지 선정 때부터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분양이라면 분양 대금과 임대라면 보증금과 월세, 그리고 손익분기점까지 유지비 등을 미리 감안해서 거기에 인테리어 비용을 얼마까지 쓸 수 있는지 분배를 해서 진행하게 될 텐데요. 어쨌든 인테리어 예산을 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둘째, 주변 지인에게 좋은 디자인 사진 찾기. 셋째, 지인 추천과 인터넷에 있는 업체에서 정보 얻고 업체를 선정하는 것. 넷째, 제대로 계약서 작성하고 첨부 서류를 확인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예산은 우선 공사 범위를 설정하고 얼마 정도의 예산을 공사에 사용할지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디자인은 의대 동기, 선후배, 개원 병원에서 인테리어 사진을 받고 지금 인테리어에서 무엇이 불편한지 물어보면서 스케치를 해놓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내부 인테리어 비용에는 간판, 에어컨 등의 공사 외 금액은 별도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별적으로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공사 기간은 4주에서 8주 사이로 정확한 기간을 산정하는 것이 비용에 대한 로스를 줄이고 업체의 불필요한 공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공간을 나누는 부분은 다 잘 알고 있을 텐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이 원장실을 덥게 할지 약간 춥게 할지 침실을 둘지 화장실을 별도로 둘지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중간에 이런 것들이 변경되면 견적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요인이 되기도 하고, 업체 입장에서는 견적 가격을 세게 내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다른 업체를 넣을 수 없으니까 업체는 좀 더 가격을 높여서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리고 디자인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업체 중에서 디자인실이 별도로 있거나 인테리어 업체 대표분이 디자이너 출신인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냥 인테리어 디자인 필요 없이 칸막이만 해서 사용할 생각이라면 주변 추천 목수분만 있어도 충분히 싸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업체와 논의할 때도 병원 경험이 있는 업체라면 이야기하는 내용이 다르다는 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선후배 동기분들 인테리어 한 업체 추천 받으실 테니까 그 중에서 고르겠지만 주변 원장님들 잘해줬다고 내 병원 무조건 잘 된다는 보장은 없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그래서 계약서, 설계도서, 보험증권 반드시 첨부해서 계약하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병원 인테리어도 역시 마감이 90%라고 하거든요. 마감 깔끔하고 콘센트 위치는 의료장비 위치에 따라서 꼭 필요한 곳에 설치해야 하고요. 저 역시 동네 병원 가면 가장 불편한 것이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나름 사정이 있겠지만 뭔가 불편한 의자부터 TV 볼 때 고개를 돌려서 봐야 하면 고개도 아프고 등받이 없는 의자에서 기다리면 불편하거든요. 게다가 이름 부를 때 이름만 부르고 나이 또는 출생연도 크게 부르지 말아주세요. 그냥 생일로 판단해도 되는데 왜 자꾸 사람들 앞에서 개인정보를 공개하나요? 아무리 몸이 아파서 갔지만 그런 기본적인 개인정보는 공개적으로 확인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인테리어 소비자연구소입니다. 감사합니다.